안녕하세요. 제 친구가 정말 이상해서 제보를 합니다. 제 친구는 20대 여자입니다. 착하고 성실해서 제가 좋아하는 친구입니다. 저는 친구가 혼자 살아서 친구 집에 자주 놀러가곤 했어요. 너 뭐 보고 있어?
나 긍정이 TV 보고 있어.
그거 재밌어? 누군데?
아, 앙또리라고 내가 좋아하는 BJ인데 히히, 유튜브도 하고 있어.
그렇구나. 뭐 먹을 거 없냐?
과자 줄게. 자, 이것 좀 봐봐. 진짜 앙또리 너무 웃겨. 은근 귀엽단 말이야.
난 별로 이런 거 안 봐서 잘 몰라. 너 맨날 요즘 이거 보느라 연락도 안 하냐?
아, 요즘 빠졌단 말이야.
제 친구는 아르바이트 끝나고 심심해서 혼자 집에서 할 것도 없고 앙또리 유튜브랑 긍정이 TV로 앙또리 생방송을 즐겨본다고 하더라고요. 너 또 그거 보고 있어? 앙또리인가 뭐?
뭐라니, 우리 오빠한테.
뭐? 오빠? 그 사람이 왜 너 오빠냐? 참나. 아는 사이도 아닌데.
아는 사이야, 우리.
엥? 어떻게 알아?
내가 얼평 콘텐츠 하길래 얼굴 사진 보냈어.
그게 어떻게 아는 사이야? <laughs> 진짜.
아는 사이지. 오빠도 내 얼굴 알고 나도 오빠 얼굴 알면 아는 사이지.
<laughs> 그래 그래. 네 말이 맞다.
오빠가 나보고 이쁘다고 했어. 귀엽다고 그랬어.
그래 그래. 좋겠다. 친구는 얼평인가 뭐를 했대요. 얼평이 얼굴을 평가하는 거래요. 친구가 그 유튜버 BJ한테 사진을 보내면 얼굴이 이쁘다 어떻다 평가하는 걸 했더라고요. 근데 너 얼굴 보내면 방송에 다 나오는 거 아니냐?
응, 그렇지.
야, 그럼 너 얼굴 팔리잖아.
괜찮아.
나중에 보니 그 앙또리 유튜버의 얼평 영상이 올라왔길래 보니까 제 친구가 사진을 보내고 애교를 부려대며 카톡을 보냈더라고요. 애가 정말 단단히 앙또리한테 빠진 것 같더라고요. 영상 보고 얼굴 이렇게 팔려도 되나 걱정했지만 지 마음이니 저도 뭐 말리거나 말하진 않았어요. 뭐하냐? 또 앙또리 보냐?
응, 우리 오빠 보고 있지. 하, 정말 사랑스럽다.
왜 실실 웃냐 너?
오빠가 나 사랑한대.
엥? 뭔 사랑 사랑이야.
포동포동님 달풍선 감사합니다. 사랑해요.
제 친구가 달풍선을 쏘고 있더라고요. 닉네임이 포동포동인가 봐요. 제 친구는 앙또리 방송을 보면서 계속 실실 웃었어요. 사실 자기가 좋아서 하는 건데 제가 간섭할 건 아니라고 생각해서 한 10,000원 정도 쏘고 그랬나 보다 생각했죠. 근데 며칠 뒤 앙또리 유튜브를 궁금해서 한번 들어가 봤는데 달풍선 폭격을 받았다는 영상 썸네일이 있길래 궁금해서 들어가 봤는데 제 친구 포동포동이가 달풍을 폭격한 거더라고요. 아니 근데 제 친구는 알바를 하고 있고 부유한 친구는 아닙니다. 그렇지만 성실하게 알바를 해서 모아온 돈이 꽤 있습니다. 그런데 제 친구가 모아온 돈을 전부 앙또리한테 후원하는 걸로 탕진하는 것 같더라고요. 여러분이라면 친구가 행복하니까 괜찮아 생각하시나요? 아니면 말릴 건가요? 저는 고민을 했어요. 이걸 말려야 하나 말아야 하나. 저는 진짜 고민돼서 이 사연을 보냅니다.
오빠랑 사귀고 있어.
응?
오빠랑 카톡도 하고 그래.
거짓말 하지 마.
진짜야, 이거 봐.
정말로 친구가 그 유튜버랑 카톡을 하더라고요. 어떻게 카톡을 알게 됐냐고 하니 자기가 후원을 많이 하니까 쪽지가 왔다고 하더라고요. 돈을 많이 후원하면 카톡을 알려준 것 같더라고요. 근데 친구가 정말 찐으로 행복해해요. 그래서 뭐라고 한 소리 하려다가 그냥 다른 이야기를 했어요.
오빠랑 결혼할지도 몰라.
뭔 소리냐?
오빠랑 나는 진심이야. 이거 봐.
와, 대박. 포동포동님 진짜 사랑해요. 결혼하자 우리.
이거 봐봐. 내가 다 풍선을 쏘면 이런 멘트를 꼭 하더라.
야, 아니. 저는 기가 막혀서 말이 안 나왔어요. 친구가 그냥 팬심 정도라고 생각했는데 돈도 너무 많이 쓰는 것 같고 그냥 그 BJ는 후원에 감사해서 하는 말 같은데 그 말에 너무 의미를 담고 진지하게 사귄다고 생각하고 결혼할 거라 하는데 제가 보기엔 친구가 바보 같은 짓을 하고 있다고 생각 들어요. 솔직히 돈을 다 탕진할까봐 걱정도 많이 됩니다. 근데 찐으로 행복해하는데 제가 말리는 것도 아닌 것 같고 여러분이라면 어떻게 하실 건가요?
안녕하세요. 저에겐 정말 독불장군 같은 무서운 친구가 있었어요. 이 친구가 우락부락하거나 무섭게 생긴 게 아니라 생긴 모습은 정말 여성미 가득한 가녀린 이미지이지만 행동은 정반대예요. 이 친구에게 겪었던 수모들을 풀어볼게요.
왜 혼자 엎드려 있어?
응? 나 입맛이 없어서.
그래? 어디 아파?
아니, 그건 아니고 그냥 입맛이 좀 없어서 안 먹으려고 그랬지.
그러지 말고 나랑 같이 먹자. 급식 먹으러 가자야. 조금이라도 먹어. 알았지?
제가 부모님 직장으로 인해 이사를 하면서 학교에 전학을 오게 되었는데 제일 처음 저에게 다정하게 말을 걸어준 게 열이었어요. 그리고 사실 저는 이전 학교에서 친구들하고 사이가 큰 이유가 있어서는 아니지만 어쩌다 보니 멀어지게 되면서 은따 경험도 있었고 전학을 왔을 때 새로운 친구를 사귈 거란 자신이 없었어요. 그런 저에게 열이가 말을 걸어주고 밥도 같이 먹자 해줘서 정말 고마웠고 그 당시엔 열이가 천사처럼 보였어요.
열이 밥은 맨날 네가 다 먹지? 히히히. 맞아. 열이 거 다 먹어서 열이가 삐쩍 마른 거야. 히히히. 열이 괴롭히지 마라 너. 야, 왜 그래? 아니야. 우리 호떡이 괴롭히지 마.
열이가 저랑 자주 둘이 붙어 다녔거든요. 친구들은 맨날 장난식으로 제가 열이를 데리고 다닌다는 식으로 장난쳤어요. 제가 덩치가 큰 편이고 덩치가 좀 있거든요. 어깨도 넓고 열이는 몸무게도 평균 이하일 정도로 말랐는데 저는 평균 이상 몸무게에 덩치도 크니까 둘이 붙어 다니면 애들이 항상 장난을 치곤 했어요. 여기까지 보면 열이가 정말 천사처럼 보이실 거예요.
열이, 호떡이가 너 괴롭히고 그러는 건 아니지?
아니에요, 선생님.
열이 간식 호떡이가 다 뺏어먹는 거 아니냐? <laughs>
<laughs> 아니에요, 선생님. 호떡이가 저한테 얼마나 잘해주는데요.
그래? 호떡아, 너 열이랑 맨날 같이 다니면서 너도 공부 좀 해라. 열이 옆에서 배워.
네. 열이는 저희 반에서도 반장을 하고 있었어요. 심지어 공부도 잘하는 편에 속하였고 선생님들도 열이를 좋아하고 친구들도 열이를 좋아했어요. 제가 등치가 좀 크고 공부도 성적이 좋지는 못해서 선생님들도 제가 열이를 데리고 다니는 느낌으로 생각하시는 것 같았죠.
호떡아, 나 지금 교무실 가야 해서 그런데 네가 체육복 빌려와 줄래?
응, 알았어, 열이야.
고마워, 호떡아. 체육복 이따가 입어야 하니까 내 책상에 올려놔줘. 나 교무실 다녀온다.
여리가 교무실 간다길래 저는 흔쾌히 체육복을 빌려왔고 여리는 교무실 간 게 아니라 다른 반 친구랑 쉬는 시간에 놀고 있던 거였어요. 그런 일들이 빈번했어요. 처음엔 교무실을 다녀오고 친구들이랑 노나보다 했지만 그게 아니었어요. 저를 심부름꾼으로 생각했던 거죠. 그렇지만 여리한테 그걸 따져서 트러블을 만들고 싶진 않았어요. 이전 학교에서도 큰 이유가 있어서가 아니라 어쩌다 보니 친구들의 타깃이 되어 은따를 당한 건데, 그렇지만 이번에도 제가 잘못은 없지만 아이들이 저를 미워하기 시작했어요. 나중에 시간이 흐르고 알고 보니 그 주범에는 여리가 있었죠. 여리는 아주 교묘하게 저랑 같이 다니면서 저를 욕한 건 아니지만 이간질을 하고 다녔더라고요.
여리야, 아까 너랑 호떡이 있길래 내가 가니까 호떡이가 갑자기 피하더라. 어머, 정말? 호떡이 나한테 뭐 서운한 거 있나? 사실은 호떡이가 너를 좋아하는 것 같진 않아. 호떡이가 내 욕했어? 그건 나도 모르겠다. 호떡이에 대해 다 알진 못하니까. 그렇지만 너랑 안 친해서 불편하는 것 같더라.
저는 피한 게 아니라 저도 모르게 오해가 생긴 것 같은데 친구들의 오해들을 여리는 교묘하게 자기는 착하고 모두를 위하고 저랑 친구들은 교묘하게 이간질을 시켜놓았어요.
호떡아, 나 스타킹 펑크 났어.
헉! 정말이네? 어떡해?
네가 매장 가서 스타킹 좀 사다 주라. 부탁해.
뭐? 그걸 내가 왜? 아, 알았어. 내가 사다 줄게. 여기 스타킹.
응, 고마워, 호떡아.
여리가 당연하단 듯이 저를 계속 부려먹었어요. 저도 그거에 응했던 게 참 바보 같았죠. 그렇지만 여리 말을 안 들으면 왕따나 은따를 바로 당할 것 같아서 그게 무서웠던 것 같아요. 하루는 학교 끝나고 집에서 쉬고 있는데 여리한테 전화가 왔어요.
호떡아, 나 긍정델리인데 와줄 수 있어?
지금?
응, 지금, 당장. 급해.
알았어, 갈게. 어? 친구들이랑 있었네?
진짜 왔네.
네?
진짜 왔네. <laughs> 개웃겨. 호떡아, 왔어? 뛰어왔니? 땀을 왜 그렇게 흘려? <laughs> 배고프겠다. 너 먹고 싶은 거 하나 시켜서 먹어. 우린 이미 다 먹었어.
아니, 나는 네가 급한 일 있다길래 무슨 일 있는 줄 알고 급하게 뛰어왔지. 아니야, 나는 배 안 고파서. 땀 흘려서 세수 좀 하고 올게.
맞지? 호떡이 쟨 내가 부르면 바로 온다니까. 헤헤, 진짜 웃겨. 쟤 너 신화같다, 야. 헤헤, 너무 웃겨. 배고파서 뭐 먹으러 뛰어온 거 아니야? 너봐 뺏어 먹으려고.
친구들이랑 여리는 저를 조롱하는 말투로 웃고 떠들고 있는 걸 우연히 듣는 순간 전 모든 게 깨지는 기분이었어요. 나 혼자 친구가 되고 싶어서 아등바등 애탔구나. 얘네들은 나를 친구로 생각하지도 않는데 이럴 필요가 있나 싶더라고요. 전 바로 집으로 돌아갔고 여리는 다음 날에도 여전히 저에게 아무렇지 않게 부탁했어요.
호떡아, 나 숙제 좀 해줄 수 있어?
네가 안 하고?
호떡아, 나는 교무실 가야 해서 그래.
더 이상 너 비위 못 맞추겠다.
뭐?
너 공주병 놀이에 신하 역할 하는 것 같고 지겹다. 지긋지긋해.
너 말 다 했니?
넌 날 친구로 생각하지도 않고 매일같이 이래라 저래라 시키기만 하잖아.
너 정말 어이없다. 내가 너 아무도 말 안 걸고 그럴 때 말 걸고 밥도 같이 먹어준 건데 고마운 줄 모르네?
처음엔 고마웠지. 너 비위 맞춰줄 다른 친구 찾아봐라. 저랑 여리는 교실에서 모두가 보는 앞에서 싸우게 되었어요. 저는 참다 참다 결국 터져버린 거죠. 그 다음날부터 왕따가 되겠지? 이제 또 점심시간에 밥 못 먹겠지? 생각했는데 반에서 여리를 재수없게 생각했던 친구들이 저랑 친해져서 밥을 먹게 되었고 저도 이젠 저를 친구처럼 생각해주는 친구들이 생겼어요. 여리의 이간질로 오해돼서 틀어진 친구들하고도 오해를 풀게 되었고요. 여리 옆에서 이간질 당해준 친구들도 결국 여리랑 안 놀게 되었어요. 여리는 제가 무리해서 나오니 또 다른 애들을 이간질하다가 결국 애들이 먼저 눈치를 챈 거죠. 결국 거짓말을 들키게 되어 있다고 생각 들어요. 여러분도 진실된 친구를 만나서 좋은 우정 쌓기를 바래요.